중세교회와 개혁교회를 나누는, 그리고 그 가운데를 힘차게 흐르는 쉽게 건널 수 없는 깊은 강이 있습니다. 그 강의 이름이 솔라입니다. 우리말로 번역하면 오직이라는 뜻입니다. 오직, 유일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다른 것을 용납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중세교회와 개혁교회를 나누는, 구분하는 결정적인 기준이 뭐냐라고 했을 때 오직이 있느냐 없느냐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오직이 있으면 개혁교회요. 오직이 없으면 중세교회입니다. 중세교회라고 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없었던 것이 아닙니다. 성경이 없었던 것이 아닙니다. 성경도 있었고 믿음도 있었고 예수 그리스도도 있었고 은혜도 있었고 하나님의 영광도 있었지만 그 앞에 오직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붙어있지를 않았습니다. 종교개혁이 시작되는 그 과정과 그 발발 원인을 살펴보면 오직이라고 하는 단어가 자리 잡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종교개혁을 생각할 때 잊지 말아야 할 하나의 단어가 있다면 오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세교회는 믿음도 은혜도 예수 그리스도도 하나님의 영광도 성경도 있었어요. 그런데 오직이라고 하는 말을 사용하지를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믿음과 은혜와 성경과 그리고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데 있어서 하나의 근원이 아니라 두 개의 근원에서 나온다라고 주장을 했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구원을 말할 때 예수 그리스도에 의한 구원도 구원이지만 인간의 공로를 통한 자기 의를 통한 구원도 가능하다라고 말을 했던 것입니다.
오직 믿음이 아니고 오직 믿음과 함께 인간의 공로, 고행, 수행이 뒷받침돼야 한다라는 이런 논리를 가지고 성도들을 가르쳐 왔던 것입니다. 여기에 반발하면서 우리의 구원은 두 근원에서 오는 게 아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는 믿음이라는 그 하나의 소스에서 온다, 근원에서 온다라고 말을 했던 것입니다. 따라서 개혁은 오직, 오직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사용할 수 있어야 하고 이 단어의 근원으로 돌아가야 된다라고 말을 했던 것입니다. 오직 성경이라고 말하는 이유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의 기원이 사람에게서 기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기원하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말은 사람이 가지고 있는 권위만을 나타낼 뿐입니다. 신적인 권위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기원이 하늘로부터 와야, 하나님으로부터 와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이어야, 그래야 신적인 기원을 통해서 신적인 권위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직접 쓰신 것은 아니지만 성경을 기록하는 사람들의 마음에 성령께서 감동 주셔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그대로 받아 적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적인 기원을 가지고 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오직 성경이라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직 성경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우리의 신앙, 그리고 신학, 그리고 우리가 믿는 어떤 교리적인 그 고백들이 다 어디에서 나오는 것이냐? 어디에서 나와요? 말씀의 뿌리에서 나오는 겁니다. 오직 성경을 최우선순위에 두는 이유는 뭔고 하면 그 뒤에 따라 나오는 믿음, 은혜, 그리스도, 하나님의 영광, 이 모든 것이 다 성경에서부터 나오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의 오 대 원리, 오 대 명제를 이야기할 때 가장 먼저 언급하는 것이 솔라 스크립투라입니다. 오직 성경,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우리가 믿음을 가질 수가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고 그리고 그리스도가 누구인가를 알 수 있게 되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받게 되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살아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이 어디에 기록되어 있느냐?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 이 원리를 따라서 살아가야 하는 이유가 분명합니다. 또 하나의 이유는 이 말씀 안에 우리 인간 구원에 필요한 모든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아주 놀라운 그 선언적인 말씀이 등장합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무엇을 얻는다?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예전 번역은 상고하거니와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상고한다라고 하는 말은 뭐 연구한다는 말도 이렇게 깊이 생각하고 그 뜻을 알기 위해서 애쓰는 행위라고 할 수 있지만, 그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그 말씀의 뜻을 찾으려고 하는 그런 행위를 상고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야 되는가? 왜 오직 성경인가? 그것은 성경 안에 우리를 구원하는 말씀, 구원하는 지식이 들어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그 다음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나니. 구원에 이르는 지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세상의 모든 학문을 다 이 한자리에 모아놓는다 해도 그 학문이 구원의 지식을 우리에게 가르쳐주지 못합니다. 자연과학이 그 일을 하겠습니까? 의학이 그런 일을 하겠습니까? 아니면 영문학이 그 일을 하겠습니까? 아니면 물리학이 그런 일을 하겠습니까? 이 세상의 학문은 구원에 이르는 지식이 아니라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인간들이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 그런 차원에서 주어지는 지식에 불과한 것입니다. 오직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식은 하나님의 말씀밖에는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솔라 스크립투라, 오직 말씀으로만, 오직 진리의 말씀으로만이라고 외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오직 말씀으로만이라는 이 원리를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높은 위치에 두어야 합니다. 말씀을 인간의 전통이나 제도나 교황, 교황이 아니라 그 누구의 말의 밑에다가 성경을 둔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배격하는, 부인하는, 거절하는 아주 무서운 죄된 행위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이 앉는 자리로 다시 되돌려 앉혀 놓도록 하는 것이 바로 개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개혁이 무슨 뭐 제도를 바꾸고 조직을 뭐 변화시키고 뭐 프로그램을 뭐 돌리고 그래서 개혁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개혁은 오직 말씀으로만 완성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하나님의 말씀의 지배를 받지 않고 말씀을 사랑하지 않으면서 말씀을 높이지 않으면서 말씀을 따른다. 이건 앞뒤가 맞지 않는 말에 불과합니다. 어느 위치까지 이 말씀을 높은 자리에 두어야 할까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가장 높은 자리는 어떤 자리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빛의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말씀이 있어야 하는 자리는 등경 위입니다. 빛을 비추려면 높은 데 위치해 있는 등경 위에 두어야 빛이 사방으로 퍼져나가게 됩니다. 말 아래 감추어둬서는 빛이 빛의 구실을 할 수가 없습니다. 빛을 말 아래 숨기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에 불과합니다. 그 빛은 있으나 마나한 빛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 빛은 온 누리를 비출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온 세상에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다시 말해서 말씀에 종속되고 말씀의 지배를 받을 수 있는 그 높은 위치에 둬야 합니다. 교황의 교훈은 한참 밑입니다. 그런데 당시에는 아까 두 소스를 얘기했죠. 말씀과 교회 전통, 교황의 권위, 그 교훈, 말씀의 권위만 인정했던 것이 아니라 말씀 외에 공의회가 결정한 내용이라든지 교황이 말한 교시라든지 또 교회 안에 오랫동안 전통으로 내려오는 그러한 규범이나 어떤 규칙들이 진리처럼 받아들여지고 진리 행세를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기에 저항하면서 protest하면서 내건 구호가 뭡니까? 오직 성경으로만. 전통도 말씀 밑에 와야 하고 교황의 교시도 교훈도 말씀 밑에 와야 하고 교회 전통도 밑에 와야 하고 공의회가 결정한 내용이라도 성경의 권위를 결코 침해서는 안 된다. 그것도 말씀 밑으로 와야 한다. 말씀 이외에 다른 것을 다 말씀 아래로 돌리고 오직 말씀만이 가장 높은 자리에 앉도록 하는 운동이 개혁운동이요, 종교개혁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높은 자리에 두고 최고의 권위로, 최종적인 권위로, 절대적인 권위로 인정하고 말씀의 명령을 따라서 살아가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그야말로 개혁적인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오직 말씀으로만이라는 원리를 우리의 삶을 통해 실천하며 살 수 있을까요? 말씀이 요구하는 바를 충실하게 수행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다시 말해서 하나님에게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순종하는 것과 말씀에 순종하는 것과 다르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한 여러분들은 오직 말씀이라고 하는 이 원리대로 살아갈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을 믿는 것이 곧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임을 우리에게 누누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그분의 말을 따르지 않는다든지 그 말을 반박하고 살아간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적대하는 행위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린 그 보이는 손들, 보이지 않는 손 책의 백칠십 페이지를 한번 보세요. 거기에 보면 쓰레기라는 군인 간증 이야기가 나옵니다. 당시에 직급이 소령이었다고 합니다. 권투 선수 출신으로 아주 다부진 몸매를 하고 있었고 또 나름대로 그 장교의 리더십을 발휘하고 있었기 때문에 상당히 그 부대 안에서도 인정을 받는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이분이 매일 그 영 내에서 살지 않고 영 외에서 살았기 때문에 늘 출퇴근을 해야 했다고 합니다. 출퇴근하는 시간이 상당히 그 거리가 좀 떨어져 있어서 어, 한 삼십 분씩 이렇게 걸렸다고 하는데, 그 걸어가는 동안 큰 봉변을 당하게 됩니다. 당시 러시아와 이 체첸 그 반군들 사이에 큰 전쟁이 벌어집니다. 그때도 러시아가 이 체첸 그 공화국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엄청난 무기를 사용합니다. 신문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잘 아셨겠지만 당시 그 체첸 공화국의 이 수도가 하나도 남지 않고 그냥 초토화되다시피, 그래서 더 이상 저항할 수가 없어서 러시아에 항복하면서 끝이 납니다. 그런 반군들의 그 세력이 그, 그가 주둔하고 있었던 그 군대 가까이에까지 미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 반군이 이 사람의 동선을 오랫동안 살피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이 사람을 체포해서 포로로 끌고 갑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한참 후에야 이 사람의 행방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러나 그때는 이미 체첸 반군의 감옥 속에 갇혀 있을 때입니다. 그는 공산주의 이념에 아주 철두철미하게 그 세뇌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 공산 사상 이외에 다른 것은 다 불순한 것으로 여기고 그렇게 살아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되면서 뭔가 의지하고 싶은 마음이 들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가운데 그 감옥 입구에 쓰레기통이 놓여 있었는데 그 쓰레기통에 그 성경책 같은 것이, 뭐 그 당시에는 성경책인지 몰랐겠죠. 이렇게 삐죽이 이렇게 나와 있더랍니다. 포로로부터 빼앗은 성경책인지 아니면 뭐 체첸 반군 중에 한 사람이 몰래 숨기고 다니다가 발각될 염려가 있어서 버렸는지 그거는 모르겠지만, 하여간 그 쓰레기통에, 그 감옥 그 쓰레기통에 그 기도원협회에서 발간한 그 군인들에게 무료로 나눠주던 그 성경책이 들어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몰래 숨겨가지고 와서 시간이 날 때마다 말씀을 읽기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어느 순간엔가 그 말씀이 자기 마음속에 하나하나 스며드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위로를 받고 그리고 마음의 평정을 찾으면서 지나고 있던 어느 날 이 지휘관이 포로들을 다 끌어내더니 서로 싸움을 시키더랍니다. 피가 터지도록 한 사람이 그냥 묵사발이 돼서 쓰러져야 그제서야 그 싸움을 중단시켰는데 이 사람의 차례가 되었는데 이 권투 선수 출신이라고 그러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어떤 싸움을 해도 이길 자신이 있었고 예전 같았으면 그냥 자기 실력 이렇게 보여주기 위해서 또 거기에서 또 이겨야 살아남을 수 있으니까 본때를 보여줄 수 있었는데 왠지 마음, 마음에 응하지 말아라. 지휘관이 어떤 협박을 하더라도 결코 이 싸움에 응해서는 안 된다라는 그 소리가 이 마음속에 들리더라는 거예요. 그 소리가 무슨 말씀인가 하면 내 원수를 사랑하라. 그 말씀이 이 사람에게 꽉 박혔던 거예요. 그래서 권총을 들이밀면서 싸우지 않으면 죽여버리겠다. 그래도 듣지 않으니까 비닐봉지를 얼굴에 씌웠다고 합니다. 질식해서 죽도록 한 곳에 내버려 두었는데 숨이 멎으면서 그냥 쓰러지고 말았다고 합니다. 또 쓰러지거나 말거나 서로 싸움질을 계속 시키고 있었는데 아마 끈이 좀 느슨해졌는지 이 공기가 이렇게 들어오면서 숨이 쉬어지더래요. 아, 내가 살았구나. 그래서 옷에 묻은 먼지를 털고 일어나니까 이 지휘관이 얼마나 놀랐는지. 그러니까 죽였는데도 살아나니까 이 지휘관이 그냥 가만둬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총을 들이밀고 방아쇠를 가차없이 당겼다고 합니다. 찰칵 하는 소리와 함께 이 총알이 발사되어 즉사할 줄 알았는데 찰칵 소리만 났을 뿐 총알이 발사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알고 보니까 실탄이 떨어진 상태였다는 것입니다. 한 발이라도 들어있었으면 바로 죽을 수도 있었는데 이 놀라운 경험을 하고 나서 이분이 세 가지를 고백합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결코 해할 수 없고 목숨을 빼앗아갈 수 없다. 그 확신을 가지게 된 거예요. 여러분 믿습니까? 예, 뭐 그 사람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생명을 지켜주시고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말씀의 주님만이 나의 생각과 마음을 주관하신다. 자기가 그렇게 행동할지는 자기도 몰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고 내 마음속에 심어진 그 말씀이 나로 하여금 그런 행동을 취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 역사하는 힘이 있을 뿐만 아니라 지휘관의 권력이 아무리 강하더라도 총알이 아무리 강하더라도 그 권력과 총알을 막아낼 수 있는 강력한 능력이 있다. 여러분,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말씀의 승리자로 여러분들을 굳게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가 오직 말씀, 이 원리를 따라 살아갈 수 있을까요? 말씀의 거울에 늘 자신을 비춰봐야 합니다. 인간은 실수할 수 있습니다. 잘못될 수 있습니다. 교황이라도 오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아무리 영적으로 난다 긴다 해도 인간인지라 잘못된 길로 빠질 수 있습니다. 무엇으로 우리의 죄성을 이기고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줄까요? 우리의 영혼이 새롭게 부흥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거울에 비추어 자신의 잘못된 것을 수정하고 교정하고 고치고 새롭게 해서 보다 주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간 여러분의 마음속에 오직 말씀으로만 이 말씀을 가장 높은 곳에 올려놓으시고 말씀의 지배를 받으면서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리고 말씀의 거울에 비추어 날마다 개혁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해 놀라운 부흥을 이루어 주시고 여러분의 삶을 더욱 복되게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